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민쩌미?
우주에서 너만 보여, 내 눈에는 너만 보여.
함께하는 모든 순간 친한 친구 민쩌미.
걔 봤어? 가방 또 바뀌었잖아. 맨날 멋만 부리고 자기가 공주인 줄 안다니까. 그치, 쩌미야. 어, 어, 어. 근데 누구 얘기야? 체리 말이야, 방체리. 체리? 친구들이 내 절친을 욕할 때 민쩌미 대처법 하나, 눈치코치 작전. 방체리 걔 자기 편 안 들어주면 맨날 삐지잖아, 그치? 어... 맨날 자기 맘대로만 하고, 그치? 민쩌미 대처법 둘, 탈출 시도! 나 화장실 좀? 뭐야? 너 방금 갔다 왔잖아. 아, 아, 탈출 실패! 어, 쩌미 좀 봐. 애가 아주 방체리랑 다니느라 살이 쏙 빠졌네, 쏙! 쏙? 피구 시합도 체리 때문에 진 거잖아. 아, 진짜 너무들 하네. 내 친구 욕 한마디만 더 해봐라. 아주 그냥 가만 안 둬. 체리, 화장실 갔다 손 안 씻는 거 봤다? 어, 더러워. 깔끔한 척은 혼자 다 하더니. 민쩌미 대처법 셋! 내 친구 욕하지 말라고 당당하게 말한다. 니들 그만 좀 해. 체리 그런 애 아니거든? 잘 삐지긴 해도 얼마나 착하고 순한데. <laughs> 얘 좀 봐. 가재는 개편이라더니 쩌미 너도 체리랑 비슷한 애였구나. 쩌미 쟤 있잖아. 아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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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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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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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이러면 어떡해 어떡해. <laughs> 상상만 해도 무서워. 짬떡. 응? 복도에서 만나. 아, 우리 체리. 우리 체리 불렀죠요? 민쩌미, 그게 정말이야? 뭐가 뭐가? 울체리 오늘도 예쁘고 깜찍한가? 울체리 우주 최강 귀요미라는가? 너 내 욕했다며? 뭐? 내, 내, 내가? 완전 공주에다 잘 삐지고 화장실에서 손도 안 씻고 그랬어 안 그랬어? 딱 말해! 딱딱딱! 내, 내, 내가 그런 게 아니고 딴 애들이...
너도 거기 있었다며. 넌 뭐라고 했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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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봐, 말해봐, 말해봐!
왜 그래? 니들 왜 싸워?
우정아, 쩌미가 딴 애들이랑 내 욕했대.
에이, 그럴 리가. 쩌미야, 아니지? 아니잖아.
아, 그게... 어, 같이 있었던 건 맞는데 난 그냥 듣기만 했...
듣기만? 그걸 가만뒀다고? 민쩌미, 네가 체리 욕하지 말라고 했어야지.
나도! 민쩌미도 날 공주에다 삐지기 대장에다 더러운 애라고 생각하나 보지.
체리야, 괜찮아? 민쩌미, 너 설마 내 욕도 하고 다니는... 아니다. 체리야, 같이 가!
아, 어떡해, 어떡해! 나 방금 절친들이랑 끝장난 거야? 이제 지구에 나 혼자뿐! 아, 나도 속상해! 내 친구가 먹을 욕 차라리 내가 다 먹는 게 낫겠다! 이럴 땐 어떡하냐고요!
쩌미쩌미 콜센터에 연결하시려면 점 이 점 이를 눌러주세요.
점, 이, 점, 이! 쩌미쩌미 콜센터!
쩌미 쩌미 고민 있죠? 쩌미 쩌미 짱이죠? 눌러 눌러 쩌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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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센터. 여보세요?
네네, 고객님, 욕먹어폰 연결됐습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그니까요!
네, 욕빵 보내드립니다.
욕빵이요? 어? 욕빵 세트? 친구가 먹을 욕 내가 대신 먹어치운다? 그래, 방체리, 너가 먹을 욕 내가 대신 다 먹어줄게! 뭐, 은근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. 음, 빵 맛이 왜 이래? 하긴 욕 먹는 건데 맛있을 리가. 아, 욕 먹는 건 쓰다 써. 맵다 매워.
가슴이 턱턱 쓰린 기분이야.
쩌미쩌미 친구들의 사이다 폰.
쩌미 진짜 애쓴다. 체리가 쩌미 맘을 알아줘야 할 텐데.
나도 내 친구 흉보는 자리에 낀 적 있는데 하지 말라고 말 못했어. 나중에 친구한테 고백하고 사과했지 뭐.
아, 흉보는 애들이 진짜 나쁜 거야. 내 친구 그런 애 아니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싶지만 그게 쉽냐? 아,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최선이라고 본다.
걔 선생님한테 막 아부하는 거 봤지? 선생님 너무 예쁘세요. 너무 멋지세요.
아, 과해도 너무 과해.
뭐야, 또 체리 욕하는 거야? 뭐야, 내가 욕을 그렇게 많이 먹어치웠는데도 아직도 남은 거야? 으, 더 이상은 못 참아! 내 친구 욕하지 마! 우리 쩌미 그런 애 아니거든? 쩌미는 선생님 진짜 좋아해서 그런 거거든? 그리고 친구 흉보는 거 나쁜 거야! 뭐, 뭐야, 방금 체리 욕이 아니라 내 욕한 거였어? 내가 선생님한테 아부가 심하다고? 미, 미, 미안해. 어? 민쩌미?
체리야, 너 지금 내 편 들어준 거야?
싸운 건 싸운 거고. 내 친구 흉보는 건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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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서 못해.
난 너처럼 못했는데.
너도 속으로는 내 편 들어줬겠지 뭐. 아니야?
아,
마, 맞지 맞지. 속으로는 아주 쟤네들을 그냥 아주 납작하게 오징어 포로 만들어버렸지. <laughs> 속으로만. <laughs> 너무 웃겨. 우리 쩌미랑은 이렇게 유머 코드가 딱딱 맞다니까.
뭐야, 둘이 벌써 화해한 거야?
언제 싸웠나 뭐?
<laughs> 좋아 좋아, 오래 가자 우리. 만우정!
방체리, 민쩌미, 포에버!